<laughs> 수줍은데? <laughs> 내가 마지막으로.
아! 음정! 이렇게 해서 미안해요.
아니요. 릴리 언니 언제 그랬어?
일단 설윤이 닭가슴살 뺏어 먹어서 미안해.
규진이부터. 넌 누구 할래?
저요?
저는 내 눈을 피한 배이 언니요.
오케이, 다음.
나지? 아, 스캠.
난가? 아, 어필해줘.
으응.
나 얘 할래.
오케이, 나야. 이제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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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난 설윤. 왜냐면 뭔가 특징이 확실히 있잖아. 일단은 그냥 뭔가 귀엽고 수줍고 그렇잖아.
엥?
귀숲.
엥?
수줍고?
귀엽고 수줍은데 근데 또 친한 <laughs> 수줍은데?
수줍은데?
난가? 저는 해원 언니요.
난 지우.
그럼 나는 릴리 언니 해야겠다.
<laughs> 내가 마지막으로.
그런 눈빛으로는 아무한테 선택당할 수 없어.
알겠어.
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얘들아, 내가 너무 미안해. 내가 평소에 너무 많이 자서 미안. 하지만 사랑해.
오잉? 뭐지?
나는 여러분들이랑 수업할 때 음정 맞출 때 살짝 못 맞출 때 내가 아! 음정! 이렇게 해서 미안해요.
아니요. 릴리 언니 언제 그랬어? 요즘에는 잘 안 그래요. 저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
릴리 언니 사랑해.
아, 맞아요. 릴리 언니 맨날 제가 조금 틀리면 맞아, 맞아. 이렇게 해요.
아니, 릴리 언니
맞아. 아, 피치!
언니 언제 그래? 언니 언제 그랬어? 언니 그런 적 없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절대 전혀 그런 적 없었어요. 알겠죠?
여러분, 저는 디테일에 많이 신경을 많이 써서 언니들 조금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미안해요. 내가 언제 그랬어? 해원 언니만 안 한 듯. 해원 언니만 안 한 듯요.
일단 설윤이 닭가슴살 뺏어 먹어서 미안해.
아니, 근데 그거 설윤 언니가 해원 언니한테 먹어도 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.
다 같이 먹으라고 했는데 내가 혼자 다 먹어서 미안해.
미안해.